또 의인의 삶에 대해서 계속 나누고 있는데, 오늘은 자기 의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십 장 이 절에서 사 절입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아멘. 아, 자기 의라는 것은 기준이 율법입니다. 근데 그 율법이라는 것이 이제 자기 기준에 맞도록 해석된 율법인 것이죠. 그래서 뭐 신조어 중에 하나인 내로남불, 내가 하면 로맨스지만 남이 하면 불륜이다. 이 기준이 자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죄의식과 더불어서 어, 이 죄의식이랑 거의 뭐 같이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죄의식하고 자기의하고 이렇게 따로 구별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자기가 자기 의에 만족하지 못하면 이제 죄의식이 생기는 것이고, 자기 의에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볼 때마다 정죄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 기준이 자기 의가 되면 이거는 뭐 그 거듭나지 못할 양심과 거의 비슷한 얘기가 될 수 있는데, 물론 이제 양심에 털난 사람들도 있습니다. <laughs> 근데 자기 의가 더 충실하면 충실하고 더 예민하면 예민할수록 인생이 너무너무 괴롭습니다. 자기 자신도 괴롭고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너무 괴롭게 되죠. 그 차라리 그냥 무관심해도 좋을 텐데, 혹은 차라리 좀 덜 예민하면 좋을 텐데, 자기 의에 열심인 사람들이 지금까지 어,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나 핍박해 왔습니까? 자기들은 그게 핍박인 줄 몰라요. 그게 잘하는 줄 알고 더 열심을 내서 하죠. 대표적인 예가 어, 사울이 다메섹까지 그 예수를 따른 추종자들 잡겠다고 그렇게 열심을 내고 누가 시키지 않아도 예루살렘에서 있어도 되는데 그걸 굳이 또 다메섹까지 가겠다고. 자기 열심이 특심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열심을 내긴 했는데 열심을 내면 낼수록 사실은 교회와 그리스도를 핍박했습니다. 어, 그 다메섹 가는 길에서 주님을 만났을 때 주님께서 왜 나의 교회를 핍박하느냐 그러지 않았고 왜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우리가 자기 의로 열심히 어, 하면 할수록 이건 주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 주님이 슬퍼하시고 또 주님이 사랑하시는 교회와 또 성도들에게 해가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옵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본인은 그걸 몰라요. 자기 의에 충실하기 때문에.
여러분, 자기 의에 집착하는 것, 이것은 결국은 다른 사람들에게 큰 폐를 끼치게 됩니다. 성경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오늘 읽어드렸듯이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다. 올바른 지식을 따라서, 올바른 지식을 다른 얘기로 하면 진리라고 할 수 있는데, 진리를 따르지 않고 그 열심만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하냐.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단어가 눈에 들어오는 게 힘써입니다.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려고 힘써, 힘쓰지 않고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에 의를 세우려고 힘써. 자기 의를 세우려고 하여튼 열심히 했다는 거죠. 어, 이게 무식, 무지, 어, 알지 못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지금도 많은 교회와 많은 성도들이 자기 의가 마치, 어, 옳은 것처럼 율법을 잘 지키는 열심으로 열심히 살아갑니다. 근데 결국은 뭐예요? 그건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는 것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율법을 지키려고 애쓰는 것이 남들 보기에도 훌륭한 것 같고 자기도 만족스럽죠. 그런데 이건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에 복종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진짜 교만이죠. 이것은 교만입니다. 그러면 사 절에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모든 믿는 자, 할렐루야. 믿음은 오직 하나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그 믿음. 그 믿음이 뭐 대단하냐 아니냐, 강하냐 약하냐, 믿느냐 아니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믿으면 <laughs> 구원받은 것이고, 많이 믿으면 많이 구원받는 거 아니죠. 깊이 믿으면 깊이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그 구원에 대해서 더 깊이 적용할 뿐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정말 사상이 되고 의식이 되고 무의식까지 이것이 될 때에 내가 그걸 누리고 있는 것이지, 실제로 우리가 받은 모든 것은 이미 다 완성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성령, 성령님으로 내 안에 그 아들의 영을 내가 갖게 되고 뿐만 아니라 그 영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탄생과 더불어 아버지의 본생, 본성은 이미 가진 것인데 그것이 발현되고 성장할 것만 남아있죠.
그래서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믿음이 큰 자, 믿음이 적은 자 아무 상관없이 믿는 자, 예수가 그리스도심을 믿는 모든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이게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모두 그냥 뭐 구별 없이 뭐 할례냐 무할례냐, 금식을 하냐 안 하냐, 기도를 얼마나 하냐, 안식일을 지키냐 안 지키냐, 이제는 그런 거 전혀 상관없이 그냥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이루는 것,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뭐가 되셨습니까? 그리스도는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아멘. 율법의 마침이 되셨습니다. 율법이 있었냐? 아, 있었죠. 그 중요한 내용이냐? 아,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끝났냐? 끝났죠. 그리스도 안에서 끝나버렸습니다. 과거에 존재했고 또 뭐 틀린 얘기 한 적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가 율법의 마침이 되셨고, 이제는 율법으로 하지 못하는 것을 새로운 본성으로 말미암아, 뭐 꼭 천국 가서가 아니라 지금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의를 나타내기를 원하십니다. 일단 믿는 모든 자들을 의롭다고 하셨고, 이제 우리의 숙제는 이 의로운 삶을 어떻게 더 잘 살아낼까, 이게 고민인데, 그게 율법을 통해서 자기 의를 만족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이거 해야 돼, 안 하면 하나님께 혼나, 이거 해야 복받아, 이런 이 방식은 이제 아닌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여러분들이 손을 씻고 밥을 먹을 때 손을 씻지 않으면 엄마한테 혼나. 아, 그거 언제적 얘기입니까? <laughs> 엄마가 하라고 그래서, 아빠가 하라고 그래서 하던 그거 언제적 얘기입니까? 어린아이 시절에는 율법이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만, 그러나 그것은 장성하면 장성할수록 이거는 나에게 효력이 이미 없는 것이죠. 또 성경에서도 예를 들어서 어, 아들인데 어릴 때는 종의 지시를 받기도 한다. 그렇죠. 아직 어리니까 종들이 아들을, 아이, 아이를 가르치기도 하고, 왕의 아들을 누가 가르칩니까? 신하들이 가르치죠. <laughs> 어릴 때는. 그런데 그 초등학문에 거기, 거기 계속 있는 게 아닙니다. 율법도 의미는 있습니다. 왜? 아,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스타일이고 이게 온전한 거구나. 이걸 벗어난 것이 죄구나. 여기까지예요. 그러나 나로 죄 안 짓고 의롭게 살게 하는 힘은 전혀 없습니다. 그게 있었다면 예수님이 괜히 오셨죠. 그 선지자가 오셨어야지. 율법을 또 강화시켰어야지. 왜? 그것이 이기는 힘이 있다면. 율법은 이기는 힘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그냥 의로 삼아버리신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율법을 지키냐 안 지키냐 이거 가지고 기준으로 삼는 것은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해가 됩니다. 아까 사울의 말, 예를 들었듯이 열심이면 열심일수록 자기 의를 만족시키는 거예요. 열심을 더 남들보다 더 많이 내면 사람들을 정죄하고, 덜 내면 자기를 정죄하고, 어, 이건 하나님의 의로 삼으셨다는 말씀에 복종하지 않는 교만인 것이고, 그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생각하면 안 됩니다. <laughs> 안타깝게도 지금도 율법에 얽매여 있는데 사실 그걸 몰라요. 교회가, 성도들이 얼마나 율법주의적인지를 잘 모릅니다. 어, 지금 이 제 말을 듣고 있는 여러분도 얼마나 율법에 쪄들어 있는지 잘 모릅니다. 이게 너무 익숙하고 자기의라는 것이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어, 이제 발견되는 거죠. 전에는 나는 괜찮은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아, 이게 율법적이었구나. 내가 아이들을 대할 때 또는 성도들을 대할 때 혹은 나의 이제 상관들 또는 리더들을 대할 때, 나의 아내를 대할 때, 야, 이게 율법주의구나. 어, 이걸 발견하게 됩니다. <laughs> 안타깝고 참 끔찍하기도 해요. 야, 내가 의를 얘기하면서 또 율법으로 살았고 또 율법으로 사람들을 내가 판단했구나. 이거 우리가 이제 버려야 되는 것이죠. 왜요? 이게 의를 방해하기 때문에. 의 자체를 방해하진 않지만 내 의 의식을 방해합니다. 하나님의 의에 집중해야지 자기 의에 집중해서는 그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것을 방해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오늘은 어제 죄의식과 더불어 두 번째로 자기의, 이것이 열심을 내면 낼수록 또 하나님의 의를 열심히 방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아, 내가 자기 의를 내세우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한번 살펴보시고, 내가 율법에 얽매여 있는 것이 아닌가 또 한번 살펴보고 발견하고 자유케 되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집 새 책이 나왔는데, 전에 새 책을 갖고 있었는데 군에서 휴가 나온 형제를 만나서 그 친구를 줬습니다. 또 어, 이제 헌책, 물론 이제 제가 줄쳐놓고 했던 거라서 이걸 제가 계속 쓰고 있고요. 여담이었습니다. 오늘 오십구 페이지부터 칠십육 페이지까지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상황을 바꾸며 항상 승리하는 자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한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자입니다. 과거에 하던 생각을 나는 바꿨습니다. 나는 내 생각과 마음을 바꿨습니다. 나는 성공하는 자입니다. 아버지, 오늘도 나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광의 왕을 경배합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나갑니다. 성령님과 함께 나갑니다. 나는 내 영 안에 내가 가야 할 바른 방향을 알고 있고 바른 것을 볼 것이며 바른 일을 할 것입니다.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 좌우에는 호의가 있습니다. 나는 다스리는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주변의 상황이나 사람들에 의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고 성령님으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새로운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언어는 영의 언어입니다. 그 언어는 승리하는 언어입니다. 나는 언제나 이기는 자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나는 매일 발전하고 진보합니다. 나는 앞으로 전진합니다. 나는 승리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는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내 영에 가득합니다. 내 혼에도 가득합니다. 내 몸에도 가득합니다. 나는 신성한 임재를 가지고 다닙니다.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빛 가운데 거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의 영역, 즉 승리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태어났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이 땅에 바른 시간에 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 안에 들어와 나를 비추어 내게 정보를 주고 나를 강건케 하며 나에게 방향을 제시해주고 나를 세워줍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축복을 가지고 갑니다. 나는 어디에 가든지 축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 시온의 백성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상황을 바꾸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환경을 탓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탓하지 않습니다. 내게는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상황을 바꿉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아버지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나는 내 인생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홀로 나의 축복과 저주를 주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운명을 결정할 능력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나는 나의 입으로 내 인생의 경로를 바꿉니다. 이 율법책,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나는 점점 더 건강해집니다. 나는 점점 더 성공합니다. 나는 점점 더 강해집니다. 나는 지식과 명철과 지혜 안에서 자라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함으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성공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내 삶 위에 있으며 나는 전진하며 진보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습니다. 능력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미래를 기대하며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나는 대단한 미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모든 것들이 최고를 향해 변화되는 것을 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의 말씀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에 강건해져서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나의 건강은 점점 더 좋아집니다. 나의 재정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나는 진보하고 있습니다. 나는 부요를 봅니다. 나는 나의 진급을 봅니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십니다. 나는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게 힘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 위에 있어서 내가 더 앞으로 진보하게 하십니다. 나는 점점 좋아지며 강해지며 날마다 거대해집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안에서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러나 나는 아직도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육체 안에 살고 있는 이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나의 속사람은 아버지의 영으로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강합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내 심령에 살고 있습니다. 나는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알고 소유하게 되기를 열망합니다. 머리로 아는 단순한 지식을 초월하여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를 나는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가득합니다. 나의 몸은 하나님 그분으로 충만하고 차고 넘칩니다. 그분의 임재가 항상 가장 풍성하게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 몸은 어두움이 전혀 없이 빛으로 가득합니다. 하나님은 빛입니다. 나의 몸은 하나님의 본성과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몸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나는 온갖 충만한 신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내 안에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나의 영광의 소망입니다. 그리스도는 내가 기대하고 볼 수 있는 영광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도록 아들의 영을 내게 보내주셨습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는 아빠 아버지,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께 주신 것과 똑같은 영광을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 영광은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라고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과 하나입니다. 그리스도는 내 안에 계십니다. 나와 그리스도는 하나입니다. 나와 나의 아버지는 하나입니다. 나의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일하십니다. 이를 통하여 세상은 아버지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내 안에 살게 하셨다는 것을 압니다. 이로써 세상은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신 것과 똑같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압니다. 기름 부음 받은 분인 그리스도께서 내 육체 안에 살고 계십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입니다. 영으로 기능하는 고백기도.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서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에 내 능력이 증가되어 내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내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영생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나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삽니다. 그 능력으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탁월함은 그분의 능력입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가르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지시하십니다. 그분의 지시를 받고 변화할 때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영혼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자기 의 목숨을 내어주셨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고 성령님은 감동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말할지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순간 할 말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성령님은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영혼 구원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영혼 구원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나는 한 영혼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 영혼에 대한 값은 이미 지불되었고 내가 전하는 복음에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는 승리의 삶, 아름다운 삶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의 삶은 떠오르는 해와 같이 점점 더 빛나 완전해질 것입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영혼 구원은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나의 삶의 방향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아멘. 오늘은 칠십육 페이지까지 고백했습니다. 오늘도 자기 의에서 자유케 되고 하나님의 의를 힘써 찾는 어, 행복하고 힘찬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 축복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